베이TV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달면 문화상품권 총 50만원 지급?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이TV 제일입니다. 찍찍찍찍. 오늘 또 저희가 웹게임 리뷰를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웹게임은 총 두 가지인데 그중 하나가 이제 멸신, 신을 멸하다 라는 게임 소개를 해드릴게요.
특이한 게 이 웹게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중국 게임이 많은데 원래 그래도 캐릭터가 좀 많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이 멸신이라는 게임은 하나예요.
설마 지금 한 개인가요? <laughs> 오, 광전사.
광전사. 딱 봐도 웹게임이죠, 여러분?
네, 완전 웹게임인데요?
바로 승급했고요, 일단.
역시 웹게임이라서 그런지 다 뭔가 되게 중국스럽다.
오, 무슨 칼이!
내가 뭘 임무를 완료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엄청 빨라요, 지금 레벨도. 근데 웹게임은 이런 장점이죠. 내가 이제 눈만 깜빡하면 이제 10씩 올라가 있다는.
근데 웹게임의 장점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은 단기간에 이제 다른 게임에서 자기가 랭커를 못 되지만 랭커가 될 수 있어요, 단기간에.
네. 아, 단기간에. 근데 그 랭커가 모든 사람들이 되면 금방 추월당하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그 얼마냐 아이템을 꾸리느냐에 따라서.
네. 랭커가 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
아, 그럼요. 펫 시스템.
펫.
오, 호랭이, 호랭이, 호랭이.
<laughs>
갑옷을 입고 있는 거구나.
갑옷을 입고 있는 백호예요, 지금.
미래전설 같은 느낌이 나네요, 일단.
아, 미래의 전설이요?
옛날 미래전설.
엄청 전개도 빨라요, 지금.
전개 엄청 빠릅니다.
어디 왔어요, 지금. 동물 같은 거.
원래 보통 스토리가 있는데 이거 스토리를 안 알려주네.
그러네요.
이걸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지금.
<laughs> 아직 스토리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은 깨고 있는데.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지들끼리 사냥하러 다녀, 얘는.
아, 맞아요.
보스인가 보다.
해골왕. 해골왕 레벨 199인데요?
199요?
근데 2만씩 다른데? <laughs> 199랑 싸우는데 밸런스 너무 안 맞는데 지금?
이거 밸런스가 어떻게 된 거지?
나 16이잖아요. 되게 웃기다.
레벨 16짜리가 레벨 199짜리를 때려잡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웹게임들이 진짜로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면 계속하게 된다니까요.
아, 그쵸. 계속 레벨이 어느 생각 계속 오르는 맛에 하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 게임이 엄청 인기가 많아요. 신기하게.
이게요? 아니, 국내에서 아니면 해외에서요?
둘 다요. 생각보다 인기 많아요.
아, 진짜요?
네.
나 아직 유저를 한 명도 만나지 못했어요.
맞아.
<laughs> 아, 그래요?
아, 이거 신규 서버라고 혼자으로 안 왔어요, 일부러.
아, 네.
서버가 두 개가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는 포화 상태예요. 꽉 차서 못 들어가고요.
아, 포화 상태예요?
네, 하나 이게 아마 그래서 이게 서버가 새로 열었나봐요.
아,
펫이 대단하군요. 이렇게 높은 피해를.
이피다니.
안 보여요? 저는 눈이 안 좋아서.
오!
보스다.
보스다.
레벨 몇입니까?
299?
<laughs>
<laughs> 아니, 아, 너무 비현실적이야.
아, 이거 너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솔직히?
<laughs> 너무.
299? 그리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편집된 이제 그걸 보니까, 영상을 보니까 이제 BGM 브금이 깔려있을 텐데요.
네.
이 게임 내에서는 지금 BGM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한 잔 한 다음에 집에서 만약에 하면 바로 잠듭니다.
맞아요.
바로 잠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계속 똑같은 소리만 나니까.
오, 아이템 겁나 많다.
이제 슬슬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한 마리 잡는데.
얘네들이 제레임 때리면 1밖에 안 답니다.
아, 그니까 이것 봐.
이거 밸런스가 너무 이상해 진짜로.
숫자도 엄청 작아요. 저희가 이거 멸신 할 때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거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왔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또 오로지 온게이트에서만 누릴 수 있는 혜택, 무료 충전소 1만 마일리지 지급을 해드리고요. 11월 12일까지 최고 레벨을 달성한 5명에게 아이템비 20만 마일리지도 지급하고요.
보시면은 150 달성하면은 이거 레벨 조각 50개 주고 200, 250, 300, 400 이렇게 아이템을 지금 나눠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50개. 네. 네. 누적 충전 선물, 매일매일 누적 충전 선물이어서 이제 5,000원부터 50만 원까지 매일매일 충전한 금액에 따라서 선물을 이렇게 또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나만의 팁 공유. 공약 게시판에 이제 팁을 여러분들이 공유를 하시면은 베스트 공약 5명 참여상 이렇게 상을 준다고 합니다.
다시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따, 이 몬스터들 bulk up 잘 돼있네.
바람의 법칙. 진짜 장난 아니다.
굳이 이렇게 멀리 잡아야?
왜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잡아?
역시나 1밖에 안 답니다.
네. 이게 두루마리가 지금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귀환, 그 하나는 랜덤이래요. 아무데나 그냥 가게 해주는 거래요.
에?
랜덤 위치로 이동. <laughs> 근데 너무 특이하다.
겁나 특이하네?
아무데나 날 이동하게 해준다고?
여기다.
깜짝이야.
얘가 맞나? 얘 보스냐?
맹폭 거미신인데요, 얘는?
죽었어!
어머! <laughs>
와!
아니 죽었어요, 나? 어머, 어떡해.
레벨 1000인데요, 이제 레벨 1000?
어머! 그냥 한 번 앞다리로 딱 찍었는데 죽었네.
자, 이번에 멸신은 이제 여기까지 한번 직접 플레이를 해봤고요.
네. 네, 이번엔 또 다른 웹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두 번째 웹게임은 신대무협이라는 게임이고요. 이것도 이제 온게이트에서 바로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실 수 있거든요. 서버가 이거는 굉장히 많네요. 6개나 있는데 그중 3개가 벌써 혼잡하고 이제 저희는 좀 혼잡하지 않은 신규 서버로 한번 가볼게요.
무협 게임이니까 무협으로 가보겠습니다.
네네.
아, 이것도 역시나 일단 캐릭터는 하나네요.
맞아요.
야, 이게 진짜 웹게임이다. 우리가 아는
맞아요. 이게 우리가 아는 웹게임이다, 정말.
웹게임 그래픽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와, 난잡해.
멸신 보다가 신대무협 보니까 되게 화려해 보이는데 엄청.
엄청 화려하고.
우리가 자주 접했던 웹게임.
맞아요. 딱 이거. 그래, 이렇게 서로 막 대화도 있고 이제 성우 목소리 따가지고. 아니, 그래픽도 나쁘지 않아요. <laughs> 아니, 저거 웹게임은 좀 오그라드는 요소가 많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이런 것도.
오, 보스다.
우와, 우와. 보스 무기 봐.
무식하다, 무식해.
진짜.
반지 나왔고. 20대면은 얘가 이제 <laughs>
쟤 왜 점프를 이렇게 돌면서 하지? 정말 특이하네.
아, 너무 웃긴다. 뭐야?
스토리다, 스토리다.
스토리다.
스토리 나온다.
그래, 이거지. 19 황자? 그래, 얘를 살려가지고 이제 펫으로 데리고 다니는 거야, 분명히. 여기 있네.
맞네.
<laughs> 뒤에서 이거 뭐야, 독 뿜는데요? 귀엽다.
제리님 말씀이 맞았어.
이게 뭐야? 와, 되게 복잡해.
오!
와, 뭐예요? 방금? 난리 났네, 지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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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와.
우리가 쓴 거예요? 제가 쓴 거예요?
그걸 모르겠어요.
좀 이제 좀 안 죽네요?
그치만 끝났습니다. 아무도
다음 도전. 얘 안 죽네?
얘 안 죽어요, 지금? 마족사제. 얘가 3층인데?
못 깨겠는데 이거 잘하면은.
<laughs> 물약 미쳤어. 우리 물약 10개밖에 없는데?
퇴장, 퇴장, 퇴장.
퇴장? 퇴장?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오. 이번에 신대무협 이벤트인데 이제 레벨 달성하면 경품 획득하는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레벨만 달성해도 갤로트 10 획득. 그래서 이렇게 70부터 80, 90, 100, 110까지 있고요.
레벨별 달성하면 이런 거 줍니다.
네.
일단 저희 레벨 한번 보죠.
근데 이거는 이전 게임에 비해서 레벨이 엄청 크게 빠르게 오르진 않는다. 그쵸? 지금 73밖에 안 돼요.
저 아까는 금방 찍었는데 100 같은 것도.
아까 100 넘었는데.
뭐 제가 보스였어요?
오, 네. 아까랑 비교하면은 아직 이렇게 지루하거나 엄청 졸릴 틈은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아까보단 낫죠. 예.
아까보단 나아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졸려요.
아, 그렇기는 한데, 네, 맞아요. <laughs> 5천자허.
우와, 열 줄, 열 줄, 열 줄, 열 줄, 열 줄.
열 줄이 뭐예요?
에너지가 10줄이야 이제.
아, 진짜? <gasps> 그렇네요. 헐.
이길 수 있나?
헐.
우리 물약 없는데?
물량 없죠? 아, 근데 깰 것 같은데요?
깰 것 같은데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뿐이지.
시간이 좀 걸리긴 하네요.
많이 걸려요, 시간 이거.
제가 이럴 때는 서로 핸드폰 하고 있으면 돼요. 그럼 언젠가 깨지지 않을까요?
맞아요.
<laughs>
와, 마지막 한 줄 남았습니다. 와.
다 잡았습니다. 와,
와, 이게 뭐예요?
뭔가 막 엄청 죽는데요 지금?
뭐 엄청 나왔다.
그게 다 구인 아이템이에요.
다 먹어.
다 1급, 2급이에요. 우리 지금 3급 깨야 된다고.
아,
자, 마지막으로 저거 도전해보면 끝내지, 자리님.
네.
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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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아, 못 잡나? 아, 못 잡는다.
아, 그 필살기 있어야 되는데 아까 그거. 못 잡는다 이거. 헐. 퇴장, 퇴장, 퇴장.
자, 그러면 저희가 게임을 오늘 두 개, 웹게임 두 개를 해봤는데 하나하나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첫 번째 게임 뭐였죠, 제리님?
네. 첫 번째가 이제 멸신이었는데요.
네. 멸신 평점과 한 줄 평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비교해서 말해주세요, 이 게임과.
네. 우선 멸신의 평점은 5점 만점에 진짜 2점이고요.
2점.
2점.
네.
네, 한 줄 평은 웹게임이지만 너무 좀 재미없게 만들었다. 근데 그에 반해 이제 이 신대무협은 웹게임 치고 굉장히 여태까지 저희가 웹게임 리뷰를 총 2번 해봤는데 퀄리티가 나름 좀 상급의 위치를 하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저는 웹게임 치고 굉장히 재미있게 한 것 같아요. 아까 그 멸신에 비하면. 그래서 이 평점은 5점에 3.5점 주겠습니다.
네. 그래도 후하게 주셨네요.
네, 후한 거죠. 조교님의 평점은요?
저는 멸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평점 저는 2.5점 주고 싶고요.
네.
한 줄 평은 게임하다 잠들겠다. 그에 반면에서 이 신대무협은 그냥 웹게임이다.
네.
우리가 하는 웹게임이다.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아, 네.
평점은 5점 만점 중에 2.5점 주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또 다른 웹게임으로 또 재밌는 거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